크루저?
나 들려, 나 들려, 나 들려.
크루저? 비켜봐.
크루저가 뭐야?
비켜봐.
예예예예예예.
나도 보자.
스토어 눌러봐.
아이로.
크루저 봐봐.
또. 우와! 이게 뭐지? 400원인데?
그게 자동차인가 보다.
<gasps> 아.
400원을 모으러 갑시다. 네, 삽 두 개 주세요.
버니 슈트.
삽 두 개.
버니 슈트 사자.
아.
야! 나가자.
나가.
어!
<laughs> Are you okay?
No.
야, 함선 옆에 이거 뭐냐?
그거 같은 거 생각?
컨셉 어때?
What?
자석 뭐냐 이거?
그치, 그치.
다섯?
자석?
그거
어디?
어?
응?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아니.
뭔데? 여기 위에 올라갈 수 있나?
왜? 어?
어, 야, 예, 되는데?
올라가시는데?
이상한 게 생겼는데.
야, 여기 위에서 출발하면은 갈 수 있냐?
출발범.
한번 해보자. 야, 이거 뭔데? 스위치라는 게 있는데?
야, 이거, 야, 이거 왜 지지직거리냐?
야, 이거 스위치. 아, 내가 스위치 누르니까 여기 지진직 하는데?
야, 이거 왜 지지직거리냐, 이거? 야, 이거 지지직거리냐, 왜?
아니, 여기 스위치가 있어.
<laughs>
야,
어떤 소리를 냈거든?
어.
근데 로그가 메라를 죽이려고 했어. 무슨 소릴까?
내가 따라해줄게.
무전기 고장난 소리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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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보라니까? 아니, 여기 와보라고. 여기 스위치.
왜?
오, 뭐야, 이거?
이거 하니까 저거 반짝반짝거림.
그러게?
아니, 존나 쓸데없는데? <laughs>
<clears throat> 자동차용 아니야? 자동차용?
아, 그런가?
여기 옆에 이거 달려있는 거 보니까 자동차용인 것 같은데?
아, 충전하는 거 약간 그런 건가?
아, 맞네.
아, 자동차 옆에 달고 다니나?
그런 느낌인가 보네.
아니다. 사랑하지 않네.
비싼 자동차! 관심 없어!
<laughs> 뭔 소리야.
저는
최고의 시간다!
<laughs> 미친.
난 아니야.
누가 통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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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하는 거야?
뭔데 그래? 어! 야, 코일헤드!
왜요?
<laughs>
씨발!
뒤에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휴.
어, 야, 야, 야,
줄 걸다, 줄 걸다.
씨발 것들아.
야, 야, 야.
너 토일애들 잡았다고?
얘라 이 쫄보 새끼들아.
<laughs>
잡았어 이 씨발 것.
잡았다는데 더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안 잡았는데요?
죄송한데 코일 헤드를 어떻게 잡으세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토일에 됐어요?
안 잡았는데요?
이 사람이 잡아댔어요.
코일 헤드를 어떻게 잡?
너 유튜브 안 봤지?
아!
너 유튜브 안 봤지?
너 유튜브 안 보냐?
이 사람이 잡았대요.
너 유튜브 안 보냐고.
너 유튜브 안 봤지? 씨발놈아.
예.
What? 이것도 하는 거야.
링크 보내셈.
DM으로 보냈어.
알아.
뭐 확실하네.
바로 봐봐. 내가 아까 또 따라한 거 똑같을걸?
어두워, 어두워,
진짜로.
아, 비싼 자동차야?
어두워, 밝다. 어두워, 밝다. 어두워, 밝다. 어두워, 밝다. 어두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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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다.
최악의 시간으로 난 아니야.
어두워, 밝다. 어두워, 어두워, 밝다. 어두워, 밝다. 어두워, 밝다.
<laughs>
그는 오직 사랑뿐.
뭔가 신규가 하나씩 어디.
배터리, 배터리.
Maximum occupancy permitted
사랑의 배터리가
in is
아니야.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with the company fire board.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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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the fuck? Hey, hey.
아, 저기, 아, 누가 차요,
아, 아,
Hey, what the fuck?
누가 차요, 아, 누가
야,
Hey, hey.
차요.
나 그렇게 주황색 엉덩이 가까이서 보고 싶지 않다고.
아, 씨발. 좆됐다. 좆됐다. 아씨. 뭔 소리야.
에이,
같이 갈 시?
에?
에이.
너무 어둡다.
발전기가 있어.
I wanna dash. I wanna dash.
켜져 있는 거지?
어. 한번 꺼보자.
What?
어?
오.
어? 어?
어디를 가로지르는
<laughs>
박계장토엔 아래서는 위서는 사람들.
어! 어!
어?
에?
어?
아직.
여긴데요?
설마.
에잉, 진짜 어떻게 또
아야야야.
그냥 영? 아씨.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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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에이. 너도 들어주는
병신이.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또 지금 자동차 시키면 안 되겠다.
아, 자동차, 자동차. 자동차 여기 좌석에 달고 다니는 거 아니야?
크루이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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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동차, <laughs> 자동차. 뽑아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Baby, let's ride.
예!
오, 오, 야, What the fuck, what the fuck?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리얼 자동차 너. 야, 이거 들고 어떻게 가냐? 우와, 땀마 찌리네 이거. 아, 씨발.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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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야, 기어를 내가 조절할 수 있는데?
야, 밀 수 있는데?
야, 너 시동 못 거냐?
야, 빨리 가주세요.
어, 뭐야, 이거?
씨발, 이제 누르면 어떡해, 개새끼야. 아니, 이거 충전이 안 돼 있어서 지금 시동이 안 걸려.
야, 라디오도 있어. 개쩔어. 됐다. 가자. 야, 야, 후진하냐? 기어 좀 바꿔봐.
아, 드라이브로 바꿔야죠.
어, 어, <laughs>
D. 야, 야, 야!
야, 이 병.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씨발.
아니, 드라이브로 바꿔야지.
이게 뭐야? 어이, 따뜻하다.
얘 뭐니 얘들아?
야,
되게 화려하다.
야, 내가 사진 기가 막히게 하나 찍었는데 사진방 하나 봐봐.
다 죽은 거야?
다 죽었어.
아닌데 뭔 소리 아닌데?
아, 기가 막힌다.
각도 좆되지.
네.
<laughs>
우리 다 죽었어.
그래도 정신
<laughs> 나 옆에 타고 있다가 <laughs> 봉변 당했어.
응?
어, 긴급 탈출!
어, 차 터진다.
긴급 탈출! 긴급 탈출!
차 터졌다. 큐, 터지면 다시 못 하나요? 어? 이거 뭐야?
아,
어우, 시끄러.
오, 야, 개꿈에 왜 이리 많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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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차가 뒤로 간다. 이리 와, 이 새끼야!
야야야야야.
<laughs>
야, 나도 태워줘요. 나도 태워줘요.
어, 야, 야, 차가 갑자기 뒤로 가는데? 집 어디야?
왜?
<laughs> 아, 죄송한데 앞에 안 보여요, 아저씨.
왜?
무빙? 무빙?
가자, 가자, 가자. 어, 사람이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사람
씨발,
야,
쳤어.
어디고?
죽었어.
사람 쳤어.
죽었어.
내가 사람을 쳤어.
야, 이제 죽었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딱 알았다. <laughs> 모르겠다.
<laughs> 야, 너
아저씨, 속력 조절 어떻게 해요? 마음대로 안 되는데?
눌렀다 뗐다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 차가, 씨발, 여기 뭐 차가 공중.
The fuck?
아, 여기 오면 자동으로 붙나 봐.
씨발, 뭐죠 이거? 오, 됐다, 됐다. 오오오오오.
그치? <laughs> 빨리 집 내려요.
야, 여기. 이 새끼 사망 원인 한번 봐봐.
사망 원인.
Crushing.
크러쉬.
교통사고 당했다, 병신.
죄송해요. 죄송해요.
트래시 지었는데.
개꿈의 시체 위로 개꿈이보다 훨씬 크게 오더니 에라가 날아갔다니까?
<laughs>
나 내 눈앞에서 차 오길래 피하려고 했는데 우왕 하더니 나한테 박아.
나는
네. 네.
우왕.
그냥 하면 돼요, 지금. 푸시. 어.
아씨. 운전해보세요, 한번.
출발, 출발.
운전 존나 그거는
너 누구니, 근데?
운전하는 사람?
<laughs> 좆됐다.
<laughs> 내라.
안 가요.
아우, 새끼.
<laughs>
야, 이거 그 짜장면 배달통 아니야?
아, 나
우리 짜장면이야?
저 여기서 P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기사님, 빨리빨리 가주세요.
뒤져요.
아, 씨발, 승차가 왜 이래, 여기.
야, 이거 운전.
쏘?
차, 차가 왜 이래. 차가 왜 이래.
야야야야, 저 어지러워.
야, 차가 왜 이래.
맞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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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대.
어, 어디 가노?
ちょっと맞대.
어디 가노?
기다려봐, 기다려봐.
여기 위에 올라가 봐.
<laughs> 중간에 당.
야, 이 개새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기어를 바꿀 수 있는. 야, 거기서도 바꿀 수 있어.
움직여.
야야야.
센터 죽었죠.
야. 해놓고서는 P로 해놓고서는 달리면은
이 새끼 왜 씨발.
아니, 나
터지거든. 근데 로그가
파크를 해놓고 운전을.
귀여워.
P로 해놓고
야, 시체 봐.
오, 와사, 와사.
야, 시체 까매.
아니, 이거 나
못하는 한숨에 죄가 되었다.
니거가 됐어.
억울한.